안녕하세요. 간석자동차매매단지 운영위원회입니다. 실매물을 운영위원회에서 직접 관리하며 검색을 통해 찾는 매물을 빠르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담당자 연락처와 금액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고차 전문 판매 채널 간석자동차매매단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17년형 쏘나타입니다. 이 차량은 현대의 인기 모델 중 하나로 특히 안전성과 다양한 옵션이 돋보이는 모델이에요. 바로 외관 상태와 옵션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 덴트 또는 부식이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 외관이 좋으면 차량 관리가 잘 된 경우가 많습니다. 타이어나 휠 상태도 양호하며 전체적으로 외관이 깨끗하네요. 다음으로 내부 옵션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차분한 색상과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은 시트 덕에 깔끔한 느낌을 주네요. 미끄럼 방지 기능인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있네요. 연식에 비하면 주행거리는 비교적 짧아 보여요. 연비에 도움을 주는 에코 기능도 있어요. 응다 기능인 열선 시트 기능도 보이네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GPS도 보이네요.
뒷좌석 또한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 깔끔해요. 제일 중요한 엔진인데요. 엔진 소리 들리나요? 소리만 들어도 어떤 상태인지 짐작이 되네요. 마지막으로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살펴볼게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연락처로 문의해주세요. 실물 인증 매물만 취급하는 간석자동차 매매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